네, 안녕하세요. 자, 이번에는 이제 열여섯 번째 주제인 그 국민연금 그 지역가입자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은 일단 오직 좀 오래된 문제입니다. 보시면은 이천십 년도, 네, 지금 촬영하고 있는 게 이천이십이 년인데요. 거의 십이 년, 거의 띠동갑 수준으로 앞으로 가가지고요. 출제가 돼서 현재 이천이십이 년 기준으로 조금 각색을 했어요. 그래서 추후 나온다면 예, 요렇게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자, 보시면 이제 출제 조문은요, 국민연금법 구조의 지역가입자라고 나와 있고요. 거기에 이제 적용 대외, 그, 되는 분들이 있고 적용 제외되는 분들이 있을 거잖아요. 예, 이거에 대한 주제였습니다. 자, 특이사항은 이천십오 년 십이월 이십구일 개정으로 그 이후에는 개정된 게 없어요. 그럼 일단 문제를 한번 보겠습니다. 보시면 국민연금법상 지역가입자로서 바르게 묶인 것, 그러니까 지역가입자에 해당이 되는 사람이잖아요. 자, 뒤에서 설명드리겠지만 그 건강보험에서는요, 지역가입자, 직장가입자 이렇게 부르는데 국민연금은 지역가입자 아니면 사업장가입자, 그러니까 직장가입자하고 유사해요. 요렇게 그 대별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사업장 가입자가 아닌 자, 그러니까 당연히 맞고요. 그리고 그 연금이라고 하는 그 이 공적연금은 십팔 세 이상 육십 세 미만의 국민에게 적용이 되는 거니까 이 두 개가 딱 짬뽕이 되면 전형적인 지역가입자의 정체성을 보여주는 거죠. 사업장 가입자가 아니면서 십팔 세 이상 육십 세 미만인 국민. 예, 그러니까 기역은 맞고요. 요거는 해당이 되고요. 그다음에 십팔 세 이상 이십칠 세 요거 뭐 요거 가지고 뭐, 뭐 좀 쪼잔하게 되진 않겠지만, 예, 거의 대부분 국민연금은 이상 미만입니다. 그래서 이십칠 세 미만인 학생 해서 전업 학생이에요. 그래서 소득은 없으면 보통 이제 그 없죠, 소득이요. 아직까지는 이제 대학생이니까. 자, 여기까지는 지금 그 돈이 없기 때문에 지역에서도 제외시켜줘요. 근데 아르바이트를 했거나 학생이지만 휴학하고 취업을 해가지고 연금보험료를 납부할 수도 있고 자의적으로 낼 수도 있죠. 자, 그래서 납부한 사실이 있으면은 지역으로 넣어줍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소득은 없어요. 그러면은 원칙적으로는 지역에서 제외되고, 소득이 없다라는 거는 취업도 안 했으니까 사업장 가입자도 아니에요. 그냥 돈 벌 때까지는 그냥 제외시켜 드릴게요 라고 하는 건데, 한번 납부한 사실이 있으면 국민연금으로 들어와야 되는데 직장에 소속된 건 아니니까 지역가입자로 잡아주겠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니은, 그러면 이제 답은 일단 일 번으로 나왔고요. 그 다음에 여기, 여기 있는 디귿 보면요. 그 사업장 가입자의 배우자로서 별도의 소득이 없는 자, 이건 바로 뒤에 설명드리고요. 여기 의료급여 수급자 되어 있는데, 예, 뒤에서 나오겠지만 생계급여라고 하는 이 급여를 받는 분들도 적용 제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답은 일 번이에요. 자, 그러면 이제 상세한 실무적인 내용을 좀 드리면요. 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국민연금 법상 가입자는 크게 두 가지 유형으로 대별이 돼요. 크게 구분이 되는데, 그 사업장 가입자, 실무적으로는 직장 가입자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역 가입자가 그것이에요. 자, 여기까지 됐고요. 근데 본 기출문제는 지역 가입자에 대한 내용이거든요. 그러면 대한민국 국민이라면요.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의무적으로 국민연금에 가입해야 되는 게 일단 원칙이에요. 그럼 예외는 당연히 있겠죠. 근데 원칙 먼저 계속 보시면은, 자, 원칙에서 연령을 먼저 따지죠. 누가 가입하냐는 거냐면 태어나자마자 가입시키지 않고요. 그 십팔 세 이상 육십 세 미만이니까 십팔 세 미만인 자와 육십 세 이상인 자, 여집합 개념은 국민연금을 적용하지 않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끝났고요. 자, 그리고 특수직역 분리독립 원칙에 따라서, 원리에 따라서 공무원연금에 가입한 자, 사학연금, 군인연금 등 별도 특수직역연금이라고 들어보셨죠? 자, 이런 분들도 국민연금을 적용하지 않아요. 하지만 군인으로 그 근무하시다가 뭐 이게 그 전역하시거나 예편하신 분들이 민간 쪽으로 와서 국민연금을 넣잖아요. 그래서 생애 기간 동안 이직을 통해서 양연금을 통산하는 장치는 당연히, 어, 모든 이제 그 선진국에는 다 존재를 해요. 그러니까 사립학교 선생님 하다가 일반 회사 가실 수도 있고, 공무원 하다가 일반 회사 갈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 반대의 경우도 있고요. 통산하는 장치는 당연히 존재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다시 끝에 세 번째 줄, 국민연금법상 지역가입자에 국한해서 다시 이제 논의를 해볼게요. 자, 앞서 이제 문제 해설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자, 지역가입자는요, 사업장 가입자가 아니면서, 이건 정의 자체고, 우리나라 국민이니까 십팔 세 이상 육십 세 미만인 자예요. 자, 이게 지역가입자인데, 이제 빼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 왜 빼주는지를 그 한번 이렇게 보시게 되면요. 자, 제외하는 사람들. 크게 다섯 가지가 있는데, 일단은 그 끝에서부터 좀 볼게요. 그 일 년 이상 행방불명된 자는 뭐 돈을 걷어들일 수도 없고, 그 어떤 그 신분에 있는지 모르니까 지역에서 제외고요. 그리고 국민기초생활보장법에 따른 생계급여, 생계급여, 의료급여, 의료급여 수급자도 적용 제외예요. 잠깐 앞으로 가게 되면요. 요 지금 지문에서는 이제 의료, 의료급여 수급자 이렇게 나왔는데, 이 자리에 생계급여가 온다 하더라도요, 적용 제외가 맞습니다. 요거 좀 주의하시고, 그리고 그 여기 이제 그 여기 삼 번 먼저 보시면, 자, 십팔 세 이상 이십칠 세 미만이라고 그랬고요. 보통의 대학생이죠. 학생이거나 군복무 등의 이유로 소득이 없는 자, 그냥 전형적인 학창 시절의 모습이잖아요. 자, 이분들은 국민연금 내라고 아마 뭐 받아본 적이 없잖아요. 그거는 지역가입자에서 빼주는 거예요. 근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알바를 하셨든, 자, 그 한 번 정도 납부한 사실이 있으면 이제 노출이 됐으니까 이분들은 지역으로 이제 들어가셔야 되는 거예요. 자, 물론 납부한 사실이 있으니까 지역으로 잡혀요. 하지만 현재는 지금 또 다시 학생이다 이러면은 납부 예외 신청을 해가지고요. 이건 당연히 이제 그 기간에 대해서 면제받으실 수 있고, 나중에 창업을 하시거나 뭐 취업을 하시게 되면 대부분 사업장 가입자로 이렇게 전환되는 게 일반적인 모습이에요. 자, 그리고 이제 이 번 보시게 되면 퇴직연금 등 수급권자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보시면 저기라고 보시면 돼요. 일단 공무원연금이라고 그냥 이렇게 생각을 해보세요. 자, 공무원연금 쪽에서 수급하고 있는 분은요, 이미 지금 요 직역에 따른 연금을 받고 계세요. 그리고 항상 이게 뉴스에 어떤 뭐 형평 가지고 얘기가 나오는데, 뭐 일개 노무사인 제가 뭐 형평이 몇 대 몇인지는 맞다 이런 의견은 못 드리지만, 어쨌든 기여금이 공무원 쪽에 조금 더 많은 건 사실이고요. 그 공무원 연금 쪽에서 퇴직연금을 받는다라고 하게 되면 그 돈으로 이미 살고 계시는 거잖아요. 그리고 그거는 퇴직에 따른 연금이지 어떤 근로소득은 아니다 보니까요. 거기에 다시 국민연금을 부과한다라는 거는 약간 모순이에요. 예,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당연히 지역가입자로 들어올 뻔하다가 제외시켜주는 거예요. 그래서 공무원연금 받는 분들 생각하시면 되는데, 다만 연계 신청을 한 경우 제외한다라는 거는 그 어느 정도 이제 그 공무원으로서 이십 년 이상 하시고 연금을 받을 수 있지만 당장 안 받고 국민연금하고 통산시켜 가지고요. 돈을 나중에 더 받겠다 그러면 당연히 돈을 내셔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그럴 때는 지역가입자로 들어오셔서 돈을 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연계 신청을 한 경우는 제외한다. 그런데 이런 거를 뭐 공인노무사 시험에서 단서까지 풀어가지고 객관식 지문 구성하는 거는 조금 쉽진 않아요. 이게 회차가 계속 되면서 나중에 뭐 사십 회 뭐 이렇게 올라가게 되면 이렇게 지문이 길어지겠지만 아직까지는 이렇게 내고 있지는 않습니다. 자, 그래서 이 번까지 설명드렸고, 요 일 번이 이제 좀 헷갈리실까봐 마지막으로 설명드리는 건데요. 자, 제목 보시면 뜬금포긴 하지만 배우자로서 나옵니다. 누구의 배우자냐면 요 밑에 열거된 일, 이, 삼 번의 배우자예요. 그래서 요거는 그냥 제 사례로 말씀드릴게요. 자, 국민연금이 천구백팔십팔 년에 시작이 됐어요. 그리고 그냥 제가 어렸을 때는요. 제가 어렸을 때는 요거는 뭐 오해하지 마십시오. 제가 남녀의 어떤 역할 구분을 하는 건 전혀 아니고요. 자, 저희 아버지가 일을 하셨고 저희 어머니는 전업주부로 사셨거든요. 그럼 저희 어머니 입장에서는요. 어머니 입장에서는 그 사업장 가입자는 저희 아버지가 될 거고요. 사업장 가입자의 배우자는 저희 어머니가 되겠죠. 그래서 저희 어머니 입장에서 소득이 없다. 이걸 보통 제가 가구 전업자라고 보통 말씀을 드리는데, 요즘엔 뭐 남자도 이렇게 가구 전업자가 있죠. 근데 이제 그냥 그 이해를 좀 더 궤를 맞추기 위해서 제가 제 사례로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이제 저희 아버지는 사업장 가입자였는데 어머니는 배우자로서 소득이 없죠. 자, 그러면 지역 가입자로 가입이 안 되고 그냥 그 나중에 배우자하고 같이 노령연금을 이렇게 공유하는 형태로 가는 거예요. 자, 그리고 사업장 가입자뿐만 아니라 그 지역 가입자로 돼 있는 배우자가, 지역 가입자의 배우자가 있을 수 있고요. 임의계속 가입자는 연금 그 받기 위한 어떤 십 년이라는 기간을 못 채워서 그 직장에서 나왔지만 지역으로 돈을 계속 납입하시는 분들을 임의계속 가입자라고 하는데, 이 세 가지의 특징은 이미 국민연금에 어떠한 형태든지 돈을 내고 계신 분들이에요. 그래서 그걸 제가 그 통칭해서 저희 이제 아버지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고, 그 배우자인 어머니로서 소득이 있으면 당연히 개별적으로 또 연금을 냈겠지만 없기 때문에 지역가입자에서 빼준다 이거예요. 자, 그 다음에 그 양괄호 일 번은 특수직역연금을 받는 자 해서 뭐 군인연금이라고 한번 대입을 해보시면 군인연금 받는 자분의 배우자로서 소득이 없는 자까지 가야 돼요. 이분들도 제외고, 그리고 이미 국민연금 지금 끝나서 노령연금을 수급하고 있는 분의 배우자로서 소득이 없는 자도 적용 제외니까 그 사업장에서 쭉 내시는 아버지가 나중에 노령연금을 받았어요. 예, 그래도 그 저희 어머니는 소득이 없으면 계속 적용을 안 한다라는 얘기예요. 뭐 사실은 뭐 당연하게 보이는 얘기고 이미 경험치를 알고 있는데 이 용어는 이렇게 구성이 돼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있는 퇴직연금도 아까 말씀드린 그 어떤 사학연금이나 이쪽에서 이제 나오는 건데, 이 지금 삼 번에 있는 사항과 여기 있는 이 번은 거의 비슷해요. 근데 그 여기 이렇게 얼핏 보면 사실은 비슷한 게 아니라 똑같죠. 여기 똑같은데 왜 구분이 돼 있냐면 여기는 공무원 연금을 받는 그분 얘기고요. 여기는 공무원 연금을 받는 분의 배우자를 얘기하는 거예요. 배우자로서 소득이 없는 자. 그래서 그 앞에 걸려있는 이 세 가지 링크 있죠. 여기 특수직역연금을 받는 자, 그 다음에 삼 번에 노령연금 수급권자, 퇴직연금 수급권자, 그 다음에 사업장 가입자, 지역가입자, 임의계속 가입자. 이것만 풀어도요, 다섯 가지 지문 구성이 또 가능해요. 그래서 깊게 들어가면 뭐 이렇게 해도 문제 나오겠지만 저희는 일단은 큰 얼개를 잡아야 되니까 지금 제가 쭉쭉 가장 많은 시간을 할애한 일 번은 배우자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이 배우자로서 소득이 없는 분을 적용 제외시키는데 어디서 적용 제외시키냐면 지역가입자에서 그 적용 제외된다라는 거예요.
자, 다소 복잡해 보였지만 그 제 사례로 한번 이해를 해보시면은 어, 또 크게 어렵지 않게 정리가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여기까지가 지역가입자와 그러니까 국민연금법상 지역가입자와 그 적용 제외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